그동안 관광 목적이라면 무비자로 삼 개월간 체류가 가능하던 유럽에서도 전자여행허가제 이티아이에이에스가 도입될 예정이에요. 원래는 이천이십삼 년에 도입 예정이었다가 코로나로 협의가 지연되면서 이천이십사 년으로 이천이십오 년으로 계속 시행이 미뤄지다가 이천이십육 년 사 분기부터 적용 예정이라는 일정 발표가 있었는데요. 그동안 계속 연기가 되어 왔기 때문에 이천이십육 년 사 분기에도 준비 부족 등으로 시행이 미뤄질 가능성이 없는 건 아니지만 앞으로 유럽 여행을 준비할 때는 원활한 유럽 입국과 여행을 위해서 꼭 신경을 써야 하는 부분이에요. 본 영상에서는 유럽에서 도입 예정인 전자여행허가 이티아이에이에스에 대해 알아두셔야 할 부분들을 설명드릴 거고요. 또한 현재 전자여행허가가 필요한 나라들은 어디 어디인지도 알아볼 거고요. 더불어서 비자가 필요하거나 비자 정책이 독특한 나라들도 추가로 알려드리려 해요. 즐겨찾기나 구독을 해두셨다가 나중에 여행 갈 일이 있을 때 두고두고 참조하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이천이십육 년 사 분기부터 시행 예정인 전자여행허가 이티아이에이에스는 현재도 발효 중인 쉥겐 조약 가입국들을 대상으로 해요. 그래서 쉥겐 조약이 뭔지 먼저 알아두는 게 좋은데요. 쉥겐 조약의 핵심 내용은 크게 두 가지예요. 첫째는 쉥겐 조약 가입국 사이를 이동해 다닐 때는 마치 하나의 국가처럼 간주하여 추가적인 입출국 심사를 하지 않는 국경 개방 조약이라는 것. 예를 들어서 한국에서 프랑스 파리로 여행을 갔다가 잠시 이탈리아의 로마를 다녀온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프랑스에 처음 입국할 때는 입국 심사를 받지만 이탈리아에 다녀오기 위해 프랑스를 떠날 때는 출국 심사를 받지 않고 이탈리아에 들어갈 때도 추가적인 입국 심사를 받지 않죠. 프랑스와 이탈리아 두 나라 모두 쉥겐 조약에 가입해서 서로 국경을 개방했기 때문인데요. 이탈리아가 아니라 프랑스 파리에서 영국 런던을 다녀온다고 가정해볼까요? 영국은 유럽연합에도 속해 있지 않고 쉥겐 조약에도 가입되어 있지 않은 국가예요. 그래서 프랑스에 입국할 때 입국 심사를 받고 프랑스에서 지내다가 런던에 다녀오기 위해 영국으로 가려면 프랑스에서는 출국 심사를 받고 영국에 도착해서는 입국 심사를 받아야 해요. 쉥겐 조약의 두 번째 특징은 조약국 내에 머물 수 있는 기간이 지난 백팔십 일 동안 최대 구십 일인 건데요. 우리는 보통 유럽 여행을 일 주에서 이 주 정도 다녀오거나 유럽에서 한 달 살기 정도로만 여행을 하기 때문에 이 조건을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되지만 유럽에서 중장기 여행을 할 때는 이 조건이 매우 중요해요. 현재 유럽에서 무비자로 체류할 수 있는 기간 자체가 구십 일이기 때문에 지난 백팔십 일간 최대 구십 일 체류 조건을 다른 말로 표현해보면 쉥겐 조약 가입국들에서 최대 구십 일 동안 머무르셨나요? 그럼 귀국하셨다가 또는 쉥겐 조약 가입국이 아닌 곳에서 최소 구십 일 이상을 보낸 후 다시 조약국에 들어오세요 가 되는 거죠. 쉥겐 조약의 위반 여부는 쉥겐 조약국에서 출국을 할 때 출국 심사 시의 기간 역산을 해서 진행을 하게 돼요.
예를 들면 프랑스에 머물다가 귀국을 하거나 쉥겐 조약국이 아닌 영국 등으로 이동하기 위해 출국 심사를 받을 때 심사장에서 지난 육 개월 동안 쉥겐 조약국 내에 머문 기간이 얼마인지를 계산해서 위반 여부를 확인하게 되고요. 조약 위반을 하게 되면 벌금이나 차후 유럽 입국 등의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유럽 중장기 여행을 할 때는 기간에 꼭 주의하셔야 해요. 이천이십육 년 사 분기부터 시행 예정인 전자여행허가 이티아이에이에스도 쉥겐 협정국들을 방문할 때 필요한 사전 허가 제도예요. 사실 영국이나 세르비아, 보스니아, 북마케도니아 등 일부 국가를 제외하고 유럽의 국가 대부분이 쉥겐 협정국이라서 유럽 여행을 하려면 전자여행허가가 필요해지는 셈이나 마찬가지인 건데요. 협정에 가입하지 않은 국가들을 방문할 경우에는 해당 국가별 별도 입국 제도를 따르면 되지만 영국만큼은 주의가 필요해요. 영국은 비록 유럽연합에 속하지 않긴 해도 그동안 무비자 삼 개월 체류가 가능해서 최근 영국을 다녀온 분이 아니라면 모르고 지나갈 수도 있는데요. 영국은 이천이십사 년 후반기부터 별도의 전자여행허가 제도를 시행 중이에요. 그래서 현재 영국 여행을 하려면 이미 전자여행허가가 필요한 상황이라는 점 꼭 기억해 두셔야 해요. 그럼 영국을 포함해서 전자여행허가를 받아야 하는 국가들은 어디 어디인지 알아볼까요? 대표적으로는 미국이 있겠죠. 미국의 전자여행허가 제도 명칭은 이에스티에이고요. 최근 미국의 여러 상황과 정책에 따라 비자 거절 비율이 올라가면서 ESTA 거절 비율도 올라가긴 했는데요. 그래도 범죄 전력이 없고 순수하게 관광 목적이라면 ESTA 자체는 허가가 꽤 잘 나오는 편이니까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으실 거예요. 물론 전자여행 허가를 받았다고 해서 입국이 보장되는 건 아니라는 점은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입국 여부는 오로지 입국 심사 시 심사관의 판단과 결정에 달린 문제고 그건 전자여행 허가가 아니라 비자를 발급받았어도 마찬가지죠. 그리고 본토와는 멀리 떨어져 있어도 미국의 영토인 괌은 이에스티에이를 신청해서 방문할 수도 있지만 별도의 전자여행허가 제도인 지씨엔엠아이 이티에이를 신청해서 다녀올 수도 있어요. ESTA 허가를 받은 경우에는 최대 구십 일, 지씨엔엠아이 ETA 허가를 받은 경우에는 최대 사십오 일간 체류가 가능해요. 기간이 긴 이에스티에이가 더 좋아 보여도 이에스티에이는 발급 수수료를 지불해야 하지만 지씨엔엠아이 이티에이는 현재는 무료예요. 게다가 현재 사십 달러 정도인 ESTA 발급 수수료가 세 배 가까이 오를 수도 있다고 하니까 단기 관광을 목적으로 괌을 방문할 때는 지씨엔엠아이 ETA 허가만으로도 충분하실 거예요. 그리고 캐나다도 전자여행허가가 필요해요. 명칭은 이티에이고요. 캐나다 이티에이의 경우 승인 여부가 보통 이메일로 발송돼서 오는데 혹 하루나 이틀 지나서도 승인 메일이 도착하지 않은 경우에는 스팸 메일함을 한번 살펴보세요. 미국 이에스티에이와 캐나다 ETA 신청은 브라우저상에서 진행하는 게 좀 더 편하실 거고요. 미국 ESTA 같은 경우에는 앱을 다운받아서 신청하는 것도 가능해요.